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우리가 이걸 계속 풀다 보면 어떤 단어가 나오는지, 어느 부분에 무엇이 나올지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잘 읽으시고요. 선지를 잘 비교하신다면 절대 틀릴 일 없겠죠. 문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amily Activities and Basque Museum, 바스크 Museum에서의 가족 활동에 관한 다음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이죠. 틀린 거 고르는 거예요. 자, 틀린 거 봅시다. 선지부터 볼게요. 선지, 주중과 주말 운영 시간이 다르다고 하네요. 자, 이거 기억하면서 첫 번째 문장부터 봐볼게요. Whether, 자, whether는요, 뭐뭐인지 아닌지로 보통 해석을 하는데요. 자, whether you are a new, 새로운 방문객이든 아니든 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요. 자, 당신이 새로운 방문객이든 정규 방문객이든 간에 라고 해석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자, whether 저렇게 해석해 주시고요. 자, 당신이 새롭든 아니든 this is your guide to the family activities. 가족 활동에 대한 안내문이라고 합니다. Coming up. Coming up은 곧 개최되는 거예요. At the Basque Museum. 바스크 Museum에서 개최되는 것들이죠. 자, 주중과 주말 운영 시간이 다르다고 합니다. 봐볼까요? 주중과 주말, weekdays와 weekends 다른가요? 네, 딱 봐도 다른 걸 알 수 있겠죠. 1번은 아니에요. 자, 2번 봅시다. 보물찾기 활동은 하루에 3번 진행한다. 우리 뭐 봐야 돼요? 보물찾기 알아야 되고요. 하루에 3번인 걸 알아야 됩니다. 보물찾기 어디 있나요? 자, 여기 있어요. Treasure hunt, 보물 사냥이라고 하네요. 뭐 이렇게 참가 자격이 있고 three times, 3번 해요. 언제? 하루에. 여기 뒤에가 만약에 a week 하면 일주일에 3번 진행된다든지 뭐 한 달에 3번인지 요거 잘 봐야겠죠. 하루에 3번 진행한다고 합니다. 3번 3번 봐볼까요? 자, 미안해요. 3번 역사책 만들기 활동. 역사책 만들기 활동을 찾아야겠죠? 언제만 해요? 주중에만 운영한다고 하는데 봐볼까요? Making history books 여기 있네요. 역사책 만들기. 모든 아이들에게 하고요. Weekends only래요. 언제요? 주말만 할 수 있답니다. 봐볼까요? 역사책 만들기 활동은 주중에만 운영한다가 아니라 주말에만 운영한다가 되겠죠. 자, 답은 3번인데요. 역시나 오늘도 끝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모든 활동은 예약이 필수랍니다. 안내문이 있네요. All activities are free. 공짜고요. Donations are welcome. 기부는 환영한다고 합니다. 예약이에요. Are required. 예약을 꼭 하셔야 돼요. For all activities, 모든 활동에 대해서. 4번 맞네요. 자, 5번 어린이들은 성인과 함께 와야 한다. 함께 오다 라는 단어를 알아두면 좋겠죠. Children must be accompanied. 그렇죠.
동행되어져야 됩니다. 동행해야 합니다. 누구와 함께? 그래서 성인과 함께 와야 한다고 하네요. 답은 몇 번이었어요? 3번이었죠. 안내문 문제 우리가 계속 풀지만 정말 쉬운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어 그리고 안내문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들 알아두시고요. 자, 이런 문제들 틀릴 일 없게 연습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고요. 다음 문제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